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6월 9일 화요일 성경 맛들이기 함께 합니다. 오늘도 이번 주 함께 읽고 있는 고린토 1서 먼저 읽겠습니다. 오늘은 6장 1절에서 7장까지 함께 읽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교우끼리의 송사. 여러분 가운데 누가 다른 사람과 문제가 있을 때 어찌 성도들에게 가지 않고 이교들에게 가서 심판을 받으려고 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은 성도들이 이 세상을 심판하리라는 것을 모릅니까? 세상이 여러분에게 심판을 받아야 할 터인데 여러분은 아주 사소한 송사도 처리할 능력이 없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천사들을 심판하리라는 것을 모릅니까? 하물며 일상의 일이야 더 말할 나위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상의 송사가 일어날 경우에도 여러분은 교회에서 업신여기는 자들을 재판관으로 앉힌다는 말입니까? 나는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에는 형제들 사이에서 시비를 가려줄 만큼 지혜로운 이가 하나도 없습니까? 그래서 형제가 형제에게, 그것도 불신자들 앞에서 재판을 겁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이 서로 고소한다는 것부터가 이미 그릇된 일입니다. 왜 차라리 불의를 그냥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왜 차라리 그냥 속아주지 않습니까? 않습니까?
여러분은 도리어 스스로 불의를 저지르고 또 속입니다. 그것도 형제들을 말입니다. 불의한 자들은 하느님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하리라는 것을 모릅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불륜을 저지른 자도 우상 숭배자도 간음하는 자도 남창도 비역하는 자도 도둑도 탐욕을 부리는 자도 주정꾼도 중상꾼도 강도도 하느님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에도 이런 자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느님의 영으로 깨끗이 씻겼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되었고 또 의롭게 되었습니다. 불륜과 그리스도인의 자유. 나에게는 모든 것이 허용된다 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나에게는 모든 것이 허용됩니다. 그러나 나는 아무것도 나를 좌우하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이것도 저것도 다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몸은 불륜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위해 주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하느님께서 주님을 다시 일으키셨으니 우리도 당신의 힘으로 다시 일으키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것을 모릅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의 지체를 떼어다가 탕녀의 지체로 만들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아니면 탕녀와 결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이 된다는 것을 모릅니까? 둘이 한 몸이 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결합하는 이는 그분과 한 영이 됩니다. 불륜을 멀리 하십시오. 사람이 짓는 다른 모든 죄는 몸 밖에서 이루어지지만 불륜을 저지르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의 성전임을 모릅니까? 그 성령을 여러분이 하느님에게서 받았고 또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님을 모릅니까? 하느님께서 값을 치르고 여러분을 속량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몸으로 하느님을 영광스럽게 하십시오. 혼인 문제. 이제 여러분이 써보낸 것들에 관하여 말하겠습니다. 남자는 여자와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 좋다. 하지만 불륜의 위험이 있으니 모든 남자는 아내를 두고 모든 여자는 남편을 두십시오. 남편은 아내에게 의무를 이행하고 마찬가지로 아내는 남편에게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아내의 몸은 아내가 아니라 남편의 것이고 마찬가지로 남편의 몸은 남편이 아니라 아내의 것입니다.
서로 상대방의 요구를 물리치지 마십시오. 다만 기도에 전념하려고 얼마 동안 합의한 경우는 예외입니다. 그 뒤에 다시 합치십시오. 여러분이 절제하지 못하는 틈을 타 사탄이 여러분을 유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합의하여도 괜찮다는 뜻이지 명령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이런 은사, 저 사람은 저런 은사, 저마다 하느님에게서 고유한 은사를 받습니다. 혼자 사는 이들과 과부들에게 말합니다. 그들은 나처럼 그냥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자제할 수 없으면 혼인하십시오. 욕정에 불타는 것보다 혼인하는 편이 낫습니다. 혼인한 이들에게 분부합니다. 내가 아니라 주님께서 분부하시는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과 헤어져서는 안 됩니다. 만일 헤어졌으면 혼자 지내든가 남편과 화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 밖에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아니라 내가 말합니다. 어떤 형제에게 신자 아닌 아내가 있는데 그 아내가 계속 남편과 함께 살기를 원하면 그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또 어떤 부인에게 신자 아닌 남편이 있는데 그가 계속 아내와 함께 살기를 원하면 그 남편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신자 아닌 남편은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해졌고 신자 아닌 아내는 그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자녀도 더러울 터이지만 사실은 그들도 거룩합니다. 그러나 신자 아닌 쪽에서 헤어지겠다면 헤어지십시오. 그러한 경우에는 형제나 자매가 속박을 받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을 평화롭게 살라고 부르셨습니다. 아내 된 이여, 그대가 남편을 구원할 수 있을지 혹시 압니까? 그리고 남편 된 이여, 그대가 아내를 구원할 수 있을지 혹시 압니까? 주님께서 정해주신 삶. 아무튼 주님께서 각자에게 정해주신 대로 하느님께서 각자를 부르셨을 때의 상태대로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내가 모든 교회에 내리는 지시입니다. 누가 할례를 받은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할례 받은 흔적을 없애려고 하지 마십시오. 누가 할례 받지 않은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할례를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는 대수롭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는 일만이 중요합니다. 저마다 부르심을 받았을 때의 상태대로 지내십시오. 그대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종이었습니까? 그것에 마음을 쓰지 마십시오. 자유인이 될 수 있다 하여도 오히려 지금의 상태를 잘 이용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종은 이미 주님 안에서 해방된 자유인입니다. 마찬가지로 부르심을 받은 자유인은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하느님께서 값을 치르고 여러분을 속량해 주셨습니다. 사람의 종이 되지 마십시오. 형제 여러분, 저마다 부르심을 받았을 때의 상태대로 하느님과 함께 지내십시오. 혼인과 미혼. 미혼자들에 관해서는 내가 주님의 명령을 받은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자비를 입어 믿을 만한 사람이 된 자로서 의견을 내놓습니다. 현재의 재난 때문에 지금 그대로 있는 것이 사람에게 좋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대는 아내에게 매여 있습니까? 갈라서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대는 아내와 갈라졌습니까? 아내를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대가 혼인하더라도 죄를 짓는 것은 아닙니다. 또 처녀가 혼인하더라도 죄를 짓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혼인하는 이들은 현세의 고통을 겪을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그것을 면하게 하고 싶습니다. 형제 여러분, 내가 말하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아내가 있는 사람은 아내가 없는 사람처럼, 우는 사람은 울지 않는 사람처럼, 기뻐하는 사람은 기뻐하지 않는 사람처럼, 물건을 산 사람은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처럼, 세상을 이용하는 사람은 이용하지 않는 사람처럼 사십시오. 이 세상의 형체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걱정 없이 살기를 바랍니다. 혼인하지 않은 남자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하고 주님의 일을 걱정합니다. 그러나 혼인한 남자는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세상 일을 걱정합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이 갈라집니다. 남편이 없는 여자와 처녀는 몸으로나 영으로나 거룩해지려고 주님의 일을 걱정합니다. 그러나 혼인한 여자는 어떻게 하면 남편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세상 일을 걱정합니다.
나는 여러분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굴레를 씌우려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서 품위 있고 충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약혼녀에게 잘못한다는 생각이 들고 열정까지 넘쳐 혼인해야 한다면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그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니 그 두 사람은 혼인하십시오. 그러나 마음속으로 뜻을 단단히 굳히고 어떠한 강요도 없이 자기의 의지를 제어할 힘이 있어서 약혼녀를 그대로 두겠다고 마음속으로 작정하였다면 그것은 잘하는 일입니다. 이와 같이 자기 약혼녀와 혼인하는 사람도 잘하는 것이지만 혼인하지 않는 사람은 더 잘하는 것입니다. 과부의 재혼. 아내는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 남편에게 매어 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자기가 원하는 남자와 혼인할 자유가 있습니다. 다만 그 일은 주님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내 의견으로는 과부도 그대로 지내는 것이 더 행복합니다. 나 역시 하느님의 영을 모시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6월 9일 화요일 복음 맛들이기 함께합니다. 오늘 내용은 <clears throat> 되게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많지요. 남녀 간의 문제, 그리고 교우들끼리의 갈등을 해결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되게 구체적인 사안들을 막 드러내죠. 지금도 사실은 우리가 겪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고린도전서에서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짚어보지만 이렇게 이야기하게 된 편지잖아요. 바오로 사도가 고린도 사람들에게 이런 내용을 쓰게 된 이유가 뭘까? 공동체에 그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 자기들끼리 막 다툼이 있고, 그래서 세상의 법정에 막 고소하고 고발하고, 지금도 있잖아요. 우리 안에서도 다툼고 갈등하고 냉담하고, 그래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그 더 나아가서는 막 돈 문제로 얽히고, 그래서 법정으로 가서 고소하고 고발하고 싸우는 경우들 왜 없습니까? 있지요.
그게 우리의 모습일지 모르겠습니다. 이 2000년 전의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이 그런 문제들을 겪었던 겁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그들에게 이야기한 것들, 원칙적으로 구체적으로 상황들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제 마음에 걸리는 부분들을 한번 함께 나누어 보면 이런 겁니다. 어디 있을까요? 5장이었던 것 같은데, 6장이네요. 6장 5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바오로가 합니다. 나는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 말을 합니다. 오, 벌써 시작부터 활발하죠. 부끄럽게 하려고. 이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에는 형제들 사이에서 시비를 가려줄 만큼 지혜로운 이가 하나도 없습니까? 그 공동체 안에는 그 시비를 이렇게 중재해줄 사람도 없고 서로 이렇게 부딪혀 싸워서 그거를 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 밖에 나가가지고 그렇게 송사를 하고 고소를 하고 이렇게 얘기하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형제가 형제에게, 그것도 불신자들 앞에서 재판을 겁니까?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우리 안에 2000년 전에 있었던 옛날 얘기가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는 같은 신앙을 가지고 같은 하나님을 모시고 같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안에서도 분명히 일어나는 일이죠. 부딪힘과 등들. 그렇잖아요. 고린도전서를 저는 함께 읽으면서 지금 당장 내가 경험하고 특히나 오히려 내가 그 힘든 것들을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불편하고 어려운 것들 있잖아요. 또 공동체 안에서 저 사람은 저 사람이 하는 말, 그것이 제가 되지 않기를 바라고 노력하지만 저 때문에라도 그런 불편함과 갈등들 생겨날 수 있다는 것, 우리는 그것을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를 읽으면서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름답고 행복하게 랄랄랄랄라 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분명히 갈등도 있고 부딪힘도 있고 아픔도 있다는 것. 그런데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포기하고 단죄하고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 스스로가 하느님께로부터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만약 제가 한 말과 행동들이 여러분들에게 불편함과 아픔을 주었다면 그것은 제 잘못입니다. 근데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하느님께로부터 떠나가는 일이 생기지 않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여러분들도 우리가 함께하는 공동체 관계 안에서 불편함과 오해 그런 것들이 분명히 생겨날 거예요. 그런 것들을, 그런 상황들이, 그런 갈등들이 닥쳤을 때 어떻게 그 갈등과 아픔과 어려움을 맞닥뜨리고 해소하고 풀어나갈지 이 서간들, 특히나 고린토인들에게 보낸 편지를 읽으면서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린토 전서는 항상 저에게 있어서 정말 저로 인해서 공동체가 갈라지지 않기를 바라는 기도를 하게 되는 그런 서간입니다. 자꾸 제 얘기를 하게 돼서 죄송한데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도 코린토전서 이렇게 얘기들을 나누게 되는데, 이제 이 이후에는 막 더 구체적인 얘기들, 갈등들, 아픔들 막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신앙생활 안에서 예쁘고 아름다운 것들만이 아니라 아프고 힘들고 불편한 것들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어제 제안해드린 대로 오늘도 댓글에 그냥 인사만 끝내지 마시고 읽은 이 부분들에서 내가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들을 몇 장 몇 절인지 이렇게 딱 함께 적어주시면 또 우리가 함께 더 많은 것들을 나눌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성경 맛들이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주님 성령이 함께하는 이 고린토전서 함께 읽어 나가겠습니다. 오늘 하루 기쁘게 보내세요.